안녕하십니까. 죽기 전에 부자 된 사람의 죽전부입니다. 오늘은 트럼프 전략, 트럼프의 대중 전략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코비드 십구 한번 알아보시죠. 자, 미국이 칠백이십만 명, 그리고 자, 주목할 만하죠. 인도가, 잘 알려지지 않은 인도가 거의 육백만 명에 육박했습니다. 인도가 미국을 뛰어넘을 것이 분명해 보입니다. 브라질이 사백칠십만 명. 이 세 개를 얼추 합쳐보면 육백만 명, 뭐 오백만 명이라 치고 저 칠백만 명을 계산해보면 음, 천백만 명에 천구백만 명. 자, 총 삼천삼백만 명 중에 이 세 나라가 거의 이천만 명에 육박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다는 얘기는 음, 굉장히 쏠림 현상이 있고요. 그리고 이 미국과 근접한 남아메리카 나라 콜롬비아, 페루, 멕시코, 뭐 아르헨티나, 뭐 칠레 쭉 있죠. 여기도 엄청나게 어, 순위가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나스닥 주가입니다. 나스닥 주가가 보시다시피 천정을 만 이천을 뚫었다가 음, 내린 상황이고요. 올랐다가 다시 내렸다, 올랐다 다시 내렸다, 올랐다 다시 내렸다. 지금 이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음, 지금 이게 만 포인트를 깨면 쭉 흘러낼 수 있다는 이런 입장이 있고, 아니면 이렇게 가다가 다시 올라간다는 입장이 있습니다. 그것은 음, 현재는 선거 전, 선거 전에는 이렇게 이분하게 갈 확률이 매우 높죠. 왜냐하면 미국은 미국 주식이 굉장히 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재산이 다 주식이기 때문에 폭락을 하게 되면 선거에 큰 영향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선거 전에는 최대한 지금 걸 방어하려는 노력을 많이 할 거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주요 주제입니다. 트럼프의 유엔 연설 며칠 전에 했었는데 이 내용이 굉장히 중요한 걸 한번 확인을 해보시죠. 트럼프 유엔 연설의 대부분이 다 중국에 대한 내용입니다. 중국에 대한 긍정, 긍정 아닙니다. 다 부정적인 내용입니다. 자, 한번 보시면 코로나십구 확산, 중국 책임 물어야, 환경오염, 어류 남획, 산호초 파괴. 자, 차이나 바이러스로 칭했습니다. 그리고 무수한 생명을 앗아간 전염병을 세상에 퍼뜨린 중국에 뭐라고 책임을 물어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자, 중국이 국내 여행을 봉쇄하면서 해외여행은 허용했다는 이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세계보건기구를 탈퇴했죠. 미국이. 중국이 사실상 통제하고 있는 더블유에이치오의 책임을 물어야 한다고 강조하였습니다. 또 트럼프 대통령은 매년 수백만 톤의 플라스틱과 쓰레기를 바다에 버리고 다른 나라 수역에서 물고기를 남획하며 산호초의 광범위한 구역을 파괴하고 세계 어느 나라보다 더 유독성 수은을 대기로 방출하는 환경오염의 주범이라고 칭하고 있습니다. 자, 트럼프의 대중 전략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대중 대결의 장에 대만이 껴있습니다. 자, 그 전에 미국은 어떤 전략을 취했냐면 중국 관련해서 오십에서 육십 년대는 냉전 시대였습니다. 냉전 시대는 뭐죠? 어떻게 됐죠? 공산당, 공산당과의 싸움이었죠. 억중이었습니다. 억중. 중국을 억압하는 거죠. 칠십, 팔십 년대에는 러시아를 억제하느라고, 그때는 미국과 러시아, 그, 그 당시엔 소련이었죠. 소련이 싸움을 하느라고 중국을 연중을 했습니다. 닉슨이 어떻게 했냐면 대만을 중국의 부분되는 나라라고 인정을 하고 칠십구 년에 수교를 맺었죠. 미국과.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 구십 년에서 이천십 년대까지는 중국을 견인해서 미국 중심 질서에 편입하는 견중을 했습니다. 보시면 억중, 연중, 견중. 트럼프가 뭘 하려고 그러면 압중의 시대로 돌아왔습니다. 자, 보셨다시피 닉슨이 대만 중국 부분 인정했는데, 자, 어떻게 하냐면 대만을 하나의 나라, 하나의 국가로 인정을 하는 거죠. 그러면 하나의 중국이 깨지게 되는 거죠. 그러면 첫 번째로는 군사적인 충돌 가능성이 생깁니다. 그리고 기술 패권 충돌이 있죠. 기술 패권 충돌해서 가장 큰 게 화웨이죠. 화웨이처럼 이런 회사들을 남김없이 제재하겠다는 겁니다. 자, 보시면 미중 충돌 공간이 된 대만. 하나의 중국 원칙에 따라 천명한 지역이지만 대만을 국가처럼 대우하고 있습니다. 전략적이죠. 미중 관계 이건 마지노선이 무너지는 거죠. 그래서 충돌의 도화선이 될 수 있습니다. 정책의 변화죠. 소련을 억제하기 위해 중국 경제 성장을 돕고 세계 무대로 견인을 했는데 트럼프 집권 후에는 시진핑이 뭐랬죠? 중국몽, 통상전쟁, 기술패권, 충돌, 쿼드 구상으로 대응하며 대만 급속 접근 전략 구사. 자, 압중의 시대가 됐습니다. 불가피성의 시대 종언 했습니다. 미국은 대중포용 정책을 중단하고 이념 정책을 치르겠다고 선전포고를 한 상태죠. 자, 가장 큰 희생자는 대만이 됐고, 그리고 또 그 다음은 한반도로 향할 것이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하겠다는 거죠? 재선이 당선되면 지금보다 더 중국과 싸우겠다. 어떻게? 구체적으로. 누가 그러는 거죠? 트럼프가 그럽니까? 자, 트럼프의 지지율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와 바이든의 지지율을 한번 알아보면 격차가 많이 벌어졌다가 음, 다시 줄어들고 있습니다. 자, 긴즈버그 대법관이 구월 이십일 날 별세했습니다. 긴즈버그 대법관은 누구냐? 진보 아이콘. 이분이 별세를 하였습니다. 자, 트럼프 대선 전략이죠. 자, 원래 아홉 명이던 대법관 중에 한 분이 별세를 하셨기 때문에 다시 공석을 채우겠죠. 근데 공석을 어떻게 채운다고 하고 있죠? 이분이 아까 돌아가신 분이 진보입니다. 오 대 사로 보수 진보였는데 지금 트럼프는 어떻게 하려냐면 지금 사 대 사인 오 대 오 대 사였는데 이분이 돌아가셨으니까 지금 삼이 됐죠. 그럼 지금 오가 있고 한 분을 더 임명해서 육 대 삼으로 만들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내가 지더라도 대법원으로 갈 것이다. 왜냐? 우편 투표 관련해서 소송 가능성 때문에 우리는 대법원으로 갈 것이다. 그래서 평화적 권력 이양을 약속하냐? 글쎄 무슨 일이 일어날지 지켜봐야 할 것이며 확답을 피했다. 자, 결국 이기면 이기는 대로 가고 지더라도 대법원에 가겠다는 것을 표명하였습니다. 트럼프는 대선에 지더라도 그 전략을 지금 짜놨고, 지금 공석이 된 이 자리를 보수로 메꾸면서 어, 지금 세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최근 유가 가격이 삼십 달러대로 내려갔다가 삼십칠 불 막 이랬죠. 내려갔다가 다시 사십 달러 복귀했습니다. 자, 이 차 팬데믹으로 가격 하방이 될 수 있는 여-, 여지가 있기 때문에 주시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트럼프의 전략 뭐냐? 유엔에서 발표한 게 지금 대선이 언제죠? 십일월 삼일입니다. 얼마 안 남았죠? 십일월 삼일 대선이 얼마 안 남았는데 대선에 대고 내가 재선을 하면 어떻게 하겠다? 더 이상의 지투는 없다. 유일하게 지원만 있을 뿐이다. 이렇게 천명을 한 겁니다. 자, 재임 후에는 확실히 보여주겠다. 유엔 연설 대부분 중국을 비판하는 내용입니다. 공식적으로 비판을 했고요. 그리고 대법관 긴즈버그 사망으로 오 대 사 비율에서 보수 대법관 임명 시 육 대 삼이 됩니다. 그래서 선거에 지더라도 대법원까지 가서 실제 선거를 뒤집을 수 있겠다는 이런 보관까지 갖고 있습니다. 중국은 바이든이 되는 것을 매우 지지하고 지원할 것입니다. 특히 바이든은 본인의 아들이 중국과 관련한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자, 죽기 전에 부자 되는 사람, 오늘은 트럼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트럼프가 재선이 되면 중국에 대한 전략을 확실하게 보여주셨다는 것을 천명하였습니다. 자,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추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